안녕하세요. 피치자몽입니다. 오늘은 언제나 그랬듯이 번개장터에서 구매한 레드벨벳 굿즈 후기를 찍어보도록 할 건데요. 이 우편이 어제 아침에 왔어요. 육백삼십 원을 진납해 주셨고요. 포장 뜯고 올게요. 네, 내용물은 이렇고요. 먼저 하리보 두 개, 그 다음에 조이 판스 다섯 개, 레드벨벳 판스 다섯 개, 이거는 한 개, 아, 아, 레드벨벳 굿즈 여섯 개, 그 다음에 가사 판스 여섯 개, 이거 좀 더 큰 거 네 개, 이거는 조이린 판, 아, 판스가 아니라 이런 거. 네, 조이린 아홉 개, 그 다음에 포카드, 레드벨벳, 레드벨벳 포카드, 그 다음에 좀 구겨지긴 했는데 조이가 귀엽조이, 귀엽조이의 심쿵 어택. 네, 이렇게 돼 있고요. 제가 사진으로 봤던 것보다 굉장히 많이 온 것 같은데 이게 이천 원이에요. 이천 원. 그 배송비까지 합해서 사천 원으로 구매했는데 진짜 푸짐하게 주신 것 같아요. 조이린, 조이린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. 네, 그러면 이상으로 번개장터 레드벨벳 굿즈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